오빠 뭐해?
장기 또.
오빠 나 심심해.
야, 이거 장기 떠야 돼.
아, 나랑 놀자.
너랑 노는 거보다 장기 떠는 게 훨씬 더 재밌어.
아니, 아, 뭐 말을 그렇게 하냐? 아, 여자친구랑 카페 와서 무슨 장기를 넣어. 내가 재밌는 퀴즈 낼 테니까 그럼 퀴즈 맞춰봐봐. 어?
뭔 퀴즈?
넌센스 퀴즈인데 소고기가 없는 나라는 뭐게?
그 뭐야?
소고기가 없는 나라는 소고기 뭇국. <laughs> 웃기지?
아, 이거 장기 졌잖아. 뭐라고?
소고기 뭇국.
야, 그게 재밌냐?
아니, 소고기가 없는 나라. 없을 무에 나라 북.
그러니까 안 깼는데 재밌냐고 그게.
아, 넌센스잖아.
그러니까 소고기가 없어서 소고기 먹고 그딴 걸 지금 문제라고 내는 거야? 야, 그러면은 네가 문제를 시작했으니까 나도 너한테 문제를 내볼게. 맞출 수 있어?
아, 그래? 아, 난 완전 잘 맞춰, 넌센스.
정신 똑바로 차리고 들어봐 그러면.
알겠어.
자, 오이를 땅에 묻으면?
오이를 땅에 묻으면? 어, 오이가 묻힌 거니까 오이 무침. 정답은 오이 무침이야. 오이 무침.
틀렸어.
뭐, 왜, 왜, 왜 정답이 뭔데?
오이를 땅에 묻으면 음식물 쓰레기 무단 투기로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해.
어? 뭐, 뭔 소리야?
오이를 함부로 땅에 묻으면 음식물 쓰레기 무단 투기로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고.
왜 이렇게 진지하게 화를 내?
이게 정답이야. 오이 무침은 오이를 양념하는 거지 그게 무슨 땅에 묻는 거야.
아니, 언어 유희. 오이 무침, 오이 무팀, 오이를 무, 무팀, 무쳤다잉. 이, 이런 느낌이잖아. 나는 넌센스로 대답을 한 거고 오빠는 왜 이렇게 진지하게 화를 내?
미쳤어?
아니?
돌았어?
아니?
넌 나중에 자식 낳으면 아기한테 맛있는 오이 무침 해준다고 얘기한 다음에 오이를 땅에 묻길 바랄게.
뭔 게, 뭔 소리야!
엄마가 <laughs> 맛있는 오이 무침 해줄게 한 다음에 오이를 그냥 땅에다 묻어버리길 바랄게.
아니, 넌센스 퀴즈로 대답을 한 거잖아. 나는 센스 있게.
개똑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냐고. 뭔 오이 무침 같은 말 같지도 않은 대답을 하고 앉아있어. 다음 문제 낼게.
오빠.
정신 똑바로 차리고 대답해.
아, 또 뭔데?
남자들끼리 낚시를 가면 안 되는 이유는?
어. 남자들끼리 낚시를 가면 안 되는 이유? 낚시는 영어로 피싱이잖아. 그러면 남자들은 보이니까 이거다. 보이스피싱. 보이스피싱을 당할까봐. 정답은 보이스피싱을 당할까봐. 맞지?
남자들끼리 낚시를 가면 안 되는 이유는 심심해서야.
뭐?
남자들끼리 낚시 가면 개심심해.
뭔 소리야? 저번 주에 오빠 친구들이랑 낚시 갔잖아, 남자들끼리.
그때 여자 있었어.
뭐? 뒤질래?
친구가 데리고 왔어.
야, 여자 간 거 말 안 했잖아. 왜 말 안 했어?
다음 문제 낼게.
아, 문제 그만해. 화낼 거면서 문제를 왜 내는 거야?
잘, 잘 듣고 똑바로 대답해. 딸기가 직장을 잃으면?
딸기가 직장을 잃으면? 아, 잠깐만. 직장을 잃으면 실업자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은, 아, 정답은 딸기 실업. 딸기가 실업자가 된 거니까 딸기 실업. 맞지?
틀렸어.
아, 또 뭔데?
내가 아는 나이트클럽 웨이터 딸기 누나는 코로나로 인해 나이트클럽이라는 오래된 직장을 잃고 현재는 핸드폰 가게에서 근무하고 있어. 몰랐지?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그것도 모르면서 딸기 누나의 직업에 대해서 뭐 딸기 싫어? 다른 사람은 직장을 잃든 말든 상관조차 안 하는 너의 그런 이기적인 마음가짐 좀 고치길 바랄게.
아니, 그 먹는 딸기인지 내가 와이, 웨이터 딸기인지 어떻게 아냐고.
너는 삼강오륜부터 다시 배워.
삼강 유륜 아니었어?
놔?
삼강 유륜 아니었어?
뭐 딸기 싫어?
어.
넌 남의 직업에 대해서 그딴 개소리란 대가 톡톡히 치르길 바랄게.
무슨 대가?
넌 회사 잘려도 실업급여 대신에 딸기 시럽이나 듬뿍 받길 바래.
뭔 소리?
실업급여 대신 딸기 시럽이나 왕창 받고
실업급여 대신 딸기 시럽 왜 받아?
달달한 휴직기간 보내길 바래.
아, 뭔 소리냐고 그게.
집에서 딸기 시럽이나 빨아먹으면서 달달하게 백수짓이나 하라고.
미안한데 장기 못하게 했다고 무슨 나이트 갔던 썰, 낚시 여자랑 간 썰 다 푸네? 그러면서 화를 있는 대로 내고 왜 이러는 건데.
가서 오이나 땅에 묻어.
아, 진짜. 뭔 개소리냐고 자꾸.
오이 땅에 묻으면서 햇반 돌려서 먹어.
아, 그게 뭔 소리냐고.
문제 진짜 개똑같이 못 맞추네. 다음 문제 낼게, 다음 문제 낼게, 다음 문제 낼게, 다음 문제 낼게.
아니 오빠 문제 내지 말라고.
잘 듣고 똑바로 대답해, 똑바로 대답해.
아 진짜 스트레스 받아.
스님들이 택시를 탔을 때 가장 많이 하는 말은?
아, 아 이거 쉽잖아. 아, 절로 가. 절로 가주세요. 절로 가. 정답은 절로 가.
전국 택시 운송연합 운동본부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스님들이 택시를 탔을 때 가장 많이 하는 말은 최대한 빨리 가주세요, 이거야.
뭐? 스님들이 백팔 배 하면서 그 마음을 비워내고 이러는 사람들이 최대한 빨리 가세요 이런다고?
택시를 탔으면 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급하니까. 스님들도 뭐 급할 때가 있지. 그러면 뭐라고 하겠어. 최대한 빨리 가주세요.
뭔 소리 하는 거야?
스님들도 해. 최대한 빨리 가주세요.
뭔 소리야? 스님들은 그 비워내고 자연 친화적이고 약간 좀 막 그 비워내고 느리고 그런.
스님은 느려 터졌다는 그 말 조계종에 보고할게.
아, 내가 느려 터졌다고 안 했잖아.
스님들은 느리다는 그런 너의 편협한 사고방식, 이분법적 사고방식, 흑백논리 개나 줘버려.
아니 최대한 빨리 가주세요가 더 이상해.
최대한 빨리 가주세요가 인간적이지 뭐가 이상해.
뭐?
스님들 미용실 가서도 얘기해.
뭐라고?
최대한 빨리 밀어주세요. 급할 때가 있어. 스님들도 다.
스님 직접 미는 거 아니었어?
알지도 못하면서
아니 스님 직접 미는 거 아니었어?
직접 밀면 상처 나면은 딱쟁이 진다고.
아, 딱지 지면 좀 어때?
뭘 어때야. 네 쌍꺼풀에 있는 딱쟁이나 뜯어.
없어 이미. 야, 오래돼서
네 쌍꺼풀 하기 전에 그 졸업사진 오이랑 같이 땅에 묻길 바래.
이미 묻었고 너나 묻을 준비하고.
싸이월드 복구된 거 제일 싫지?
난 싸이월드 어플 다운받지도 않았어. 열받아서.
거디 짐승.
뭐라는 거야? 미안한데 우리
그런다고 과거가 사라져? 그렇다고 지금이 초대박도 아니야.
미, 미안한데 우리 연인이야.
내가 왜 이러는지 알아?
왜?
장기 뚫 때 열받게 하니까.
나 그건 못 참아. 다음 문제 낼게.
아씨, 문제 그만 내.
다음 문제 낼게. 잘 듣고 똑바로 대답해.
음. 오빠 문제 그만 내면 안 돼?
자, 이 세상에서 가장 못생긴 새는? 이거는 네가 잘만 생각하면 풀 수 있어.
못생긴 새? 그래, 이제 진짜 내가 진지하게 대답할게. 못생긴 새. 대머리 독수리.
틀, 틀렸어.
아니야? 그럼 까마귀인가? 까마귀?
틀렸어.
그럼 주름이 짜글짜글한 칠면조?
틀렸어.
아, 뭔데 그러면 정답이? 가장 못생긴 새가 뭔데?
네 생김새.
돼질래?
가장 가장 못생긴 새는 네 생김새야. 내가 힌트를 줬잖아.
돼질래?
좀만 생각해보면 풀 수 있을 거라고.
뭔 개소리야.
넌센스 문제는 좀 넌센스로 다가가서 풀 생각을 해야지. 무슨 칠면조 독수리? 네 생김새.
문, 문제의 결을 좀 맞춰. 네 생김새나 생각해. 대머리 독수리 같이 생긴 게 진짜 이씨.
계열밖에 안 해?
뭐가? 너는 아까 나한테 극딜 넣었잖아. 뭐? 싸이월드 복구된 거 개빡치지 않냐고? 너 오이랑 같이 묻힐 줄 알아.
야,
뭐?
사랑해.
가서 실업급여 딸기 시럽을 받는 딸기 웨이터 언니나 만나.
사랑한다고. 화해할래?
뭐?
심심한데 화해나 하자고.
진짜.
화해나 하자고 그냥.
아, 칠면조나 먹으러 가자.
싸이월드 비밀번호 까먹은 척 하지 마라.
어떻게 안 맞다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